아, 시트 색상 보소. 와, 파노라마 선루프에다가 와, 차 이쁜데요?
<laughs> 차 이쁘지? 야, 이거는 진짜로 중고차 시장에서도, 아, 내가 봤을 때 이거 한 대뿐일 것 같은데?
아, 장난 아니야.
저, 어, 이거 adaptive cruise control도 들어가 있고, 어, <laughs> 그리고 차 너무 정숙하지 않아?
한 대밖에 없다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 와, 너무 조용해요.
오, 승차감도 좋고. 야, 오늘 준비한 차량은 북미 스타일의, 와우, 역사와 전통을 지닌, 야, 진짜로 멋진 차거든?
와, 북미 스타일?
주행거리도 너무 짧아. 오만 삼천 킬로미터에 약 칠십 퍼센트 정도 감가된 차량이거든?
칠십 퍼센트나요?
<laughs> 너 진짜로. 아, 너무 깐족되는데? <laughs> 자, 오늘 준비한 이 차량 희귀템입니다. 전국에 단 한 대뿐인, 자, 요 차량 보러 가실게요. 함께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와우, 정말 차가 너무나도 이쁩니다. 자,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안쪽으로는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너무나도 희귀템으로 <laughs> 준비를 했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역사와 전통을 가진 북미 스타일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육 자연흡기를 품고 있는 브이 식스 엔진에 어우, 너무나도 정숙하면서도 부드러운 승차감을 보여주는, 자, 오늘 희귀템 임팔라로 준비를 했습니다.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형이고요. 이천십육 년 구월에 출고된 쉐보레 임팔라 삼 점 육 엘티제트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추가 옵션이 이백육십칠만 원, 그래서 완전 풀옵션, 풀옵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adaptive cruise control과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 옵션으로 적용된 옵션 하나 빠지지 않는 풀옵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또 외관 상태나 실내 상태도요, 너무나도 양호하게 잘 사용을 해줬고요. 주행거리는 연식 대비해서 와우, 최상인 것 같아요. 오만 삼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 역시요, 주행거리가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썬팅 상태도 양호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자, 후드 부분도요, 크게 돌팀 현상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와우, 캐릭터 라인들이 너무나도 선명하게 울그락불그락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본닛 부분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도요, 백화 현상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자, 반대쪽 헤드램프 상태, 와우, 거의 사용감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앞쪽 헤드램프는요, 반짝반짝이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adaptive cruise control을 위한 레이더판도 적용되어 있고요. 자, 반자율 주행이라고 하죠. 자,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또 가장 중요한 긴급 제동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는 너무나도 영리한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앞모습에서요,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브이 식스 엔진의 삼 점 육 역사와 전통을 가진 임팔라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와우, 운전석 측면부에서 전장을 봤는데요, 너무나도 길어요. 오천백십의 전장을 가지고 있는 너무나도 큽니다. <laughs> 자, 흰색 바디를 품고 있는 임팔라 차량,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은요, 그냥 깔끔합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십 인치 알루미늄 휠이 적용되어 있고요. 모서리 부분에는 약간의 주차흠집 있는 부분이 있네요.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와우, 역시 스댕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고급 세단에는 <laughs> 이렇게 스댕이 적용이 되어 있죠. 자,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임팔라라는 레터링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도어 쪽 거의 문콕도 없이 깔끔한 상태. 자, 뒷도어 쪽도요, 깔끔. 자, 쿼터까지 깔끔. 와우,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는요, 엄청나게 긴데도요, 문콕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미국의 임팔라, 한국의 고라니가 엠블럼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 뒷타이어 트레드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휠 상태는 모서리 부분에 주차 흠집이 있는 부분이 있네요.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썬팅 상태도요, 너무나도 훌륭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썬팅을 보실 때는 바깥쪽에서 보시면 다 깨끗해 보여요. 안쪽에서 보셨을 때, 오, 깔끔합니다. 자, 뒷도어 쪽도 깔끔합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이천십육 년형 와우 임팔라 브이식스 엔진을 가진 삼 점 육 리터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자, 임팔라 하면요, 후면부가 너무나도 이뻤잖아요. 자, 일 세대가 제가 알기로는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일 세대가 처음 나오면서 얘가 이제 십이 세대거든요. 야, 진짜로 뒷모습 막 아시죠? 막 비행기처럼 막 이렇게 화려한 뒷모습을 보여주던 임팔라 차량이었고요. 지금은 중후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풍기는 차량으로 변했습니다. 자, 뒤쪽에서도요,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자, 광도요, 반딱반딱하게 잘 살아 있습니다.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쉐보레 마크도요, 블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반대쪽 테일 램프 상태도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브이식스 엘티제트라는 레터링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임팔라라는 레터링도 잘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도요, 아우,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임팔라가 좋은 점이 뭐냐면 이 트렁크 공간 폴딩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양의 또 물건을 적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차박도 가능한 차량이고요. 자, 그러면 한번 신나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트렁크 공간에서 이제 폴딩을 하고 이제 누워봤습니다. 야, 진짜로 차박이 가능한 <laughs> 저 승용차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요, 와우, 이 시트가 장난이 아니야. 시트가 와, 진짜로 야, ambient도 이쁘고 파노라마 선루프에다가 공간감 좋고. 자, 제가 봤을 때는 차박이 <laughs> 진짜 뭐 에스유브이 살 필요 있나요? 요거 승용차인데 <laughs> 사가지고 네, 차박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오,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지나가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휀다 부분은 그냥 깔끔합니다. 자, 앞타이어 트레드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휠 상태는요, 모서리 부분에 주차 흠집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야, 여기 보시게 되면은 사이드 미러에 와우, 스댕이 완전 거울 같아요. 반짝반짝이고 있고요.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도어 쪽 크게 문콕 느껴지지 않을 만큼 깔끔한 상태, 임팔라라는 레터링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쿼터까지 깔끔하네요. 자, 하지만 밑에 쪽 하단 부위에는 약간의 붓터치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는요, 여기가 가장 좋네요. 휠 상태 주차 흠집 없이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외판 상태는 하얀색 화이트 바디잖아요. 야, 광도 살아 있고요. 알비노라고 하잖아요. 좀 이제 희귀 동물 하얀색. 야, 중고차 시장에서 요런 게 그거 알비노 같은 거, 브라운 시트에 화이트 바디에, 와우, 정말로 찾아보기 힘든 매물이고요. 진짜로 흰색 임팔라는요, 아, 그리고 또 보니까 또 임팔라 사슴 알비노 막 하시면 하얀색 사슴 있잖아요. 야, 그런 느낌이 진짜 아, 그냥 떠들었는데 얼추 맞네요. <laughs> 자, 그러면 여기서 저희가 항상 성능기록 보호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기록부 첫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장 쭉 보시게 되면 와우, 이 차량은요 단순 교환이 하나 들어갔네요. 운전석 쪽 휀다가요 단순 교환 들어가 있다는 거 꼭 인지를 해주시고요. 중고차 관리법상 볼트 체결부이기 때문에 무사고로는 들어가지만 이 부분 꼭 교환됐다라는 거 인지하시고 중고차는 구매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장 보여드려 볼게요. 두 번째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올양호 차량이고요. 야, 이 차량은 최근에 전차주님께서 미션까지 교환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미션 상태도 너무 양호한 상태, 엔진 상태도요 너무 양호한 상태, 실내 상태도요 너무 양호한 상태. 와, 실내 너무 이쁘거든요. 빨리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와우, 자, 임팔라 차량 이 열에 탑승을 했는데요. 와우, 진짜 공간감은 끝장납니다. 야, 이 차량이 전장이 오천백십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와우, 진짜 공간감 너무 좋고요. legroom 공간, 와우, 헤드룸 공간 역시 너무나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이 돼 있어서 야, 이거 개방감 또한 너무나도 훌륭한 차량이고요. 뭐니 뭐니 해도 시트가 너무 이쁘지 않아요? 또 이게 모하비, 모하비 브라운이라고 하거든요. 자, 시트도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또 armrest 공간 쫙 보시게 되면 대형 세단답게 이렇게 컨트롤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 이 차량은 차박용으로도 가능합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백삼십 볼트 인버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이백이십 볼트도 호환이 되고요. 자, 이렇게 인버터 적용되어 있는 모습, 에어 벤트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렇게 매트도 다 깔아 놓으셨고요. 도어 쪽 보시게 되면 이쁜 ambient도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이거 도어 쪽 보시게 되면 대리석, 대리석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와우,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임팔라 차량이고요. 자, 시트 너무나도 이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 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볼까요? 자, 도어 트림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제 눈에 딱 들어오는 게 뭐냐면 우리 형님들 감성이 풍부하시잖아요. 자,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대형 세단답게 또 드라이빙 즐기실 때 음악 감상하시라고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고요. 당연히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ambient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와우, 대리석 재질의 자, 실내 인테리어도 너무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브라운과 대리석과 자, 이 검정 시트 그리고 스티치까지 이쁘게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윈도우 버튼 한번 볼까요? 윈도우도, 오, 윈도우 보여드리기 전에 썬팅 상태도 아주 양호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열로 한번 가볼까요? 이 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전자식 차일드 락도 적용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운전석 시트 상태. 와우, 시트 너무나도 이뻐요. 자, 시트 상태도요. 자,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차선 이탈, 자, 후방 센서, 그리고 트렁크 버튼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자 파킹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이쪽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전동 텔레스코픽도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실내에 탑승해서 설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 말씀드려볼게요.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와우, 너무나도 이쁩니다. 자, 시트 상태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당연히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는 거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실내도요 너무나도 이쁩니다. 이렇게 브라운이 적용이 돼 있어가지고 브라운과 또 천장은 블랙 적용돼 있어가지고 거기에 ambient까지, 와우, 너무나도 이쁜 실내가 너무나도 이쁜 차량이고요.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기판 보시면 경고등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주행거리 너무 좋습니다. 자, 주행거리 오만 삼천육백팔십칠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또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요게 paddle shift로 오인할 수도 있는데 이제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뭐 라디오 주파수를 맞춘다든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auto lane sensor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을 적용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 그냥 크루즈 컨트롤이 아니죠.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그리고 앞차가 정차했을 때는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핸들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미디어 장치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트립 컴퓨터 버튼입니다. 요거는. 그리고 음성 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하이패스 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투 채널 블랙박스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디어 장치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는데요. 저 쉐보레 임팔라만의 또 특징이 뭐냐면 요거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면 비밀 공간이 나옵니다. 비상금 여기다 넣어 놓으시면은 다 걸려요. <laughs> 자, 요거는 이제 고-, 공견하게 이제 다 모든 분들이 거의 다 알아. 웬만한 분들이. 우리 형님들 뿐만 아니라 누님들도 같이 보시잖아. 그럼 여기다 비상금 숨기시면 안 돼요. 자, 유에스비 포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어우, 저는 요거 할 때마다 신기하거든요. 야, 자, 그리고 차량 들어가 보시면은 뭐 충돌 감지 시스템, 뭐 편의사항들, 뭐 어우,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안전에 관한 기능들이 너무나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현 시대의 옵션들과 비교해도 크게 뒤떨어지지 않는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차선 변경 경고, 지능형 전방 주행 알림. 야, 진짜로 이게 긴급제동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약간 운전 미숙하신 누님들 있잖아요. 누님들이 운전하실 때도 쉐보레 하면 또 안전의 또 대명사잖아요. 위험한 상황을 넘겼다는 분들을 제가 제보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만큼 똑똑한 adaptive cruise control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도 지원이 되고 있는 거 보여지고 있고요. 자, 미디어 장치 조작할 수 있는 버튼, 씨디 플레이어도 들어가 있고요. 또 거기에다가 프리미엄 보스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자, 에어컨 히터 잘 나오는 거 미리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무선 충전이 가능한데, 야, 얘가 좀 사이즈가 작아요. 그래가지고 요새 폰들은 올려놓으면은 사이즈가 안 맞더라고요. 좀 이런 단점도 있습니다. 제 거 휴대폰 올리면 안 돼, 안 돼. 너무 커가지고 사이즈. <laughs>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유도선도 아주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쪽 통풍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체 자세 장치 들어가 있고요. 보조석 역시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암레스트 공간도 오, 널찍합니다. 자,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유에스비 충전 단자 두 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천장을 이렇게 블랙으로 적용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하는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썬루프 동작 상태 한번 볼까요? 썬루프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또 닫아보고, 와, 전반적으로요, 실내 ambient에다가 고급 옵션들에다가 뭐니 뭐니 해도 삼 점 육 자연흡기 차량이잖아요. 너무나도 정숙해요. 그리고 미국 차들이 이제 대륙을 횡단하는 차들이 많잖아요. 장거리를 주행을 하다 보니까 뭐 정숙성은 물론이고요. 자, 너무나도 승차감이 좋습니다. 진짜 부드러운 승차감을 보여주는 임팔라 차량이고요. 야, 너무나도 진짜 정숙합니다. 자, 이제 나가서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오늘 준비한 북미 스타일의 자, 임팔라 차량이었고요. 너무나도 유니크한 차량입니다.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선루프, adaptive cruise control에 안쪽으로는 모하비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돼 있는 너무나도 유니크한 차량이었고요. 주행거리는 연식 대비 너무나도 짧은 차량이었습니다. 오만 삼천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한 임팔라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또 특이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은 전차주님께서 최근에 미션까지 새 미션으로 교환을 해 놓으신 차량입니다. 미션 또한 아주 짱짱한 차량이고요. 엔진 상태 또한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자, 옆에 보이는 하얀색 바디의 임팔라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스펙은 옆에 띄워드렸습니다. 자, 금액은 사백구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흰색 바디에 너무나도 이쁜 완풀 옵션의 임팔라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문의사항이 있다, 한번 운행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우.